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광주 화정 아이파크 붕괴 사고가 발생한 지 나흘째입니다. 조금 전 지하 1층에서 실종자 한 명을 발견했다는 소식 들어와 있습니다. 소방당국은 사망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는데요. 현장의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네, 김혜린 기자, 자세한 내용 전해주시죠.
네, 구조 당국이 어제 오전 발견된 실종자를 건물 잔해 더미에서 꺼냈습니다. 구조 시각은 저녁 6시 49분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 구조자는 이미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구조 당국은 구조자를 병원으로 옮겨 사망 여부를 최종 확인할 예정입니다. 당국은 구조자의 신원을 아직 확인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구조당국은 다른 실종자를 찾는 데에도 구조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콘크리트 더미와 철근, 구조물 등이 복잡하게 얽혀 있고 중량물도 많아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이런 잔해를 건져 올릴 중장비까지 고장이나 구조대원들이 직접 손으로 제거 작업을 하면서 시간도 지체되는 상황입니다. 당국은 추가로 들여온 장비 2대를 최대한 빨리 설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어제 구조견이 반응한 건물 상층부를 집중적으로 살피는 등 나머지 실종자 5명을 찾기 위한 수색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추가 붕괴 위험이 제기됐던 타워크레인 해체 작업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해체 작업에 필요한 대형 해체 크레인과 부품들이 속속 이곳 사고 현장으로 도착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해체 작업이 이뤄지기까지는 시간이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해체 크레인의 무게가 1,200톤 정도인데요. 사고 현장의 지반이 이를 견딜 수 있어야 하는데 아직 안전성이 확보되지 않았습니다. 구조 당국은 오늘 중으로 지반 보강 작업을, 내일부터는 해체 크레인 조립을 시작할 수 있도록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김 기자, 사고 원인 수사하고 있는 경찰이 오늘 추가 압수수색했다던데 어떤 곳입니까?
네, 광주경찰청 수사본부는 오늘 오후 2시쯤 현장 사무소와 감리사무소 등 3곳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이들 사무소는 사고 현장과 인접해 있어 붕괴 위험 때문에 압수수색이 지연돼 왔는데요. 소방당국 점검 결과 제한적으로 출입이 가능하다는 판단이 나왔습니다. 경찰은 현장에서 작업 일지 등 공사와 관련 있는 서류를 압수했습니다. 지난 12일 협력업체 3곳을 압수수색한 이후 두 번째 압수수색인데요. 경찰은 현대산업개발 현장 소장을 입건한 데 이어 감리자와 타워크레인 기사도 참고인으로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광주 화정 아이파크 외벽 붕괴 사고 현장에서 KBS 뉴스 김혜린입니다.
화정 아이파크 붕괴 사고 실종자 가족들이 시공사의 미온적 태도를 지적했습니다. 실종자 가족대책위원회 안모 대표는 오늘 오전 현장 브리핑에서 현대산업개발이 공개 사과문 외에 실종자 가족들에 대한 직접 사과도 없었고 수색장비 투입에 소극적이라고 밝혔습니다. 안 대표는 또 가족들로서 할 말이 많지만 구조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조용히 기다리고 있다며 구조 과정에서 추가 피해자가 생기지 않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전국 건설노동조합이 현대아이파크 붕괴 사고와 관련해 철저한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건설노조는 이번 사고와 관련해 원청사가 하청업체 측에 책임을 전가하려는 정황들이 파악되고 있다며 불법 다단계 하도급 구조에 대한 철저한 수사와 함께 사고 재발을 막기 위해 적정 공사비와 공사 기간이 확보되는 입찰 구조 마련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건설노조는 이를 위해 현재 국회에 계류 중인 건설안전특별법 제정이 하루빨리 이루어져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코로나19 소식입니다. 오늘 오후 6시를 기준으로 광주와 전남 지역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298명입니다. 광주에서는 광산구 소재 요양시설 관련 30명, 서구 소재 어린이집 관련 37명이 확진 판정을 받는 등 모두 188명의 확진자가 추가됐습니다. 전남에서는 목포에서 51명이 확진되는 등 산발적인 감염이 이어져 모두 13개 시군에서 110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광주 지역 보건소 선별진료소 운영 시간이 연장됩니다. 광주시는 코로나19 지역 감염이 확산하면서 시민들이 진단검사를 받으려고 오래 기다리는 등 불편이 커지자 5개 자치구 보건소의 선별진료소 운영 종료 시간을 오후 6시에서 8시로 2시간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시청 선별진료소 운영 시간은 현행대로 오후 2시부터 밤 10시까지 유지됩니다. 오늘 오후 1시 10분쯤 여수시 오동도 북동쪽 5.5km 해상에서 140톤급 석유제품 운반선 A호에서 폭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이 사고로 승선원 4명 가운데 2명이 다리 등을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여수해경은 갑판에 실려있던 살충제가 폭발하면서 사고가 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현장 실습 중이던 고등학생에게 잠수 작업을 시켜 숨지게 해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요트업체 대표 49살 A씨에 대해 검찰이 오늘 열린 결심 공판에서 징역 7년을 구형했습니다. 지난해 10월 특성화고교 3학년이던 B군은 요트 바닥에 따개비를 제거하라는 업체 대표의 지시를 받고 잠수 작업을 하다가 숨졌습니다. 광주시가 도시철도 2호선 공사 현장에 대한 특별 안전점검에 들어갑니다. 광주시 도시철도 건설본부는 오는 17일부터 사흘 동안 유덕동 차량기지와 6개 공사구역에서 콘크리트 안전시공 여부와 굴착에 따른 붕괴 위험 여부 등을 점검할 예정입니다. 광주시가 시민 1인당 10만 원씩 지급하는 일상회복 지원금을 오는 17일부터 신청받습니다. 광주시는 신용카드와 체크카드 포인트 충전과 행정복지센터를 통한 상생카드 지급을 17일부터 다음 달까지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